가쉬독 일본어 상용한자 1026 80강입니다. 자, 말맞잖아요. 자, 생물 안에 가축이 있죠. 오늘은요, 말이 나왔습니다. 말 맞자. 이게 그림이죠. 이 밑에가 다리 모습이고요. 이건 꼬리입니다. 그 다음에 위에 부분은요, 갈기. 자, 머리에 갈기의 모습인데, 자, 말 맞자지요. 음은요, 바, 훈이, 우마, 마입니다. 음부터입니다. 바까, 바보, 케바, 경마, 조바, 승마. 그 다음에 후는요, 우마, 말이죠. 자, 여기 우마에서 우를 빼면요, 마겠죠. 자, 마고일 때가 마입니다. 요거 마고 외우셔야죠. 마고라는 게 마부인데 이런 게 있습니다. 마고니모 이쇼. 이걸 외우셔야 돼요. 마고니모 이쇼까지입니다. 마부는 말을 끌면서 짐을 옮기죠. 자, 그러면 복장이 초라하겠죠. 그런 마부에게도 의상, 이게 의상이거든요. 의상을 잘 입혀놓으면 멋져 보이죠. 자, 이게 옷이 날개란 얘기입니다. 옷이 날개, 마고니모 이쇼까지입니다. 두 번째, 사슴 록자입니다. 이게 사슴의 모습이죠. 자, 음은요, 없죠. 훈이 시가, 사슴이죠. 그 다음에 카가 있죠. 자, 카고시마갱, 카고시마 현입니다. 이게 현 이름이죠. 카고시마갱, 카고시마 현이요. 그 다음 바까, 바보죠. 이 바까가 어디서 왔냐면은 옛날에 진나라 때 이제 간신이 왕에게 사슴을 바치면서 한번 써보죠. 자, 지록 위마거든요. 지록 위마가 있습니다. 지록 위마입니다. 자, 지록 위마거든요. 자, 뭐냐면은 사슴을 바치면서 사슴을 가리켜서 말이라고 했단 얘기죠. 한마디로 바보죠. 자, 이거 두 개 따온 게 바까입니다. 감사합니다.